안녕하세요. 옥주당 서종연입니다.
근데 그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많은 이제 손님들을 받았을 텐데 거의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점을 보러 오면은 특히 어떤 거를 많이 고민으로 얘기를 하는지.
제일 첫째로 꼽으라면 뭐 돈이겠죠. 금전이겠죠. 금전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리고 금전이 들어와도 흩어지고 새고 그러는 문제가 그러는 문제로 많이 오고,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이사를 하려고 할 때, 아니면 내가 어떤 걸 뭐 사업을 시작을 하려고 할 때, 그럴 때도 어 이런 곳을 많이 찾고, 또 몸이 아파서 병원 가면 이유가 없어. 그런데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아니면 귀에 윙하니 소리가 난다든지, 어깨가 내려앉을 듯이 아프다든지, 뭐 그런 이유로 찾는 사람들이 어, 많습니다. 금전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어? 어떻게 하면 금전이 마음대로 될까? 그래서 찾아오는 경우, 그리고 어, 자식이 말을 안 듣는다. 남편이 내 마음과 뜻대로 안 된다. 그리고 남편하고 이혼을 하려고 한다. 뭐 그럴 때 많이들 찾아옵니다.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얘기하신 대로 주특기가 이제 점사를 보는 거라고 하셨는데 자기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하는 이제 젊은 손님이 있어서 저희가 데리고 왔는데 혹시 이제 이 손님의 이제 관상이나 혹시 점사를 봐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제가 하는 게 주 특기가 점사고, 그리고 관상은, 관상은 그때그때 보입니다. 그때그때 보이니까 봐드리죠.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기 할머니 그러시는데 금전의 문제가 있고, 어, 금전의 문제가 있대.
네, 금전이요?
어? 그리고 사업이라 할까 뭐 정리의 문제가 있어.
어, 그쵸. 회사를 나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해서 이동, 변동, 변화, 문서를 놓고 고민하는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게 직업이 됐던, 음, 금전의 문제가 있고, 어?
네,
이동, 변동, 변화 문서, 어? 변동을 놓고 고민 중이고, 변화를 놓고 고민 중이고, 어?
네, 네, 맞아요.
어. 그 말씀에 맞다, 틀리면 틀리다 해주세요.
네.
어. 그런데 왜 이동 변동을 하려고 해요?
제가 이제 카메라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계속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직업을 찾아봐야 되는지 그것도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사주를 둘러볼 때 사주라 할까 그냥 이렇게 볼 때 있잖아.
네.
어, 내 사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내 사업. 그러니까 공무원이 되든지 나라의 녹을 먹든지 아니면은 의류 쪽으로도 맞는데요.
의리요?
어.
어, 맞아요. 근데 친구가 같이 하자고 하긴 했었거든요.
어.
얘기를 했을 때.
왜 동대문 이런 데서 왜 옷 만들어내고 하는 거 있잖아.
네네네.
그런 쪽으로 종사를 하면은 괜찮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 의류 쪽 맞아요.
고민
옷 쪽도 맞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카메라 관련된
카메라 관련된 일도 안 맞다는 소리는 안 나와. 그런데 그 이게 돈이 되나?
거의 프리랜서 개념이라서 일이 있으면 돈이 많이 벌고 근데 없으면 이제 못 벌고 약간 이런 형태거든요.
음, 음.
프리랜서라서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게 아니라서.
어, 그, 그러니까 저 내가 좋아하는 거는 카메라 일인데 이 일에 있어서 돈이 그렇게 됐냐고 물으셔, 할머니가.
음, 근데 여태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응,
벌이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았어요.
응,
근데 지금 상태, 지금은 제가 회사에 있으니까 이제 금전적으로 괜찮았는데 이제 내년에 이제 회사가 재계약을 안 하면서 나가게 되면서 이제 그때는 이제 프리랜서로 전향을 해야 되거든요.
응, 응.
그럼 회사가 없는 상태니까.
어, 그, 그러니까 회사가 없는 상태니까 내가 이제 그 판로를 개척해야 되잖아.
네, 네, 맞아.
어, 그러니까 거기에까지 금전적인 문제가 있다 그러시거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확실하게 지금 잡혀져 있는 게 없다 이러시거든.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고민 중이다.
네, 어, 맞아요.
어, 한번 성심껏 봐드릴게.
네.
자, 이제 사주 넣어줘요. 성질이 불같은 면이 있네.
불 같은 면이요?
어.
네.
성질을 낼 때 불같이 냈다가 금방 돌아서서 미안하다는, 어, 미안하다 할 수 있는 그런 착한 면도 가지고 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한 번씩 가다가, 어?
네,
일에 있어서 막힘이 있지.
네,
뭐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네, 없어요.
어? 나중에 몸 조심해라 하거든.
네,
음, 술 좋아하죠.
네.
술, 색. 여자도 좋아한다. 여자를 알면 망신살이 붙는다.
여자를 조심해야겠네요.
어, 여자를 조-, 어, 색을 조심해야 돼. 색으로 인해서 내가 배가 망신할 수가 있다고.
아,
각별히 여자 조심하세요. 여자 보기를 돌보기, 돌보듯이 하라고.
알겠습니다.
어.
금전만 받쳐주면은 저 카메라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 카메라를 하는 데 있어서는 금방 돈이 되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지금 삼재잖아. 어, 삼재다 보니까 거기에서 안 나오고 그냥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현재 있는 곳.
음,
그런데 불가피하게 움직여야 되나 봐요.
네, 맞아요.
어. 시에 또 이렇게 아플 수 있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노후에 몸 관리 잘 하시고.
선생님, 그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혹시 뭐 주의나 당부의 말씀을 해주실 게 있으신가요?
아, 예, 저기 찾아오는 손님들이 여기에 대해서 왜 그 아직 그 우리 절에 가면은 양말 안 신고 법당에 안 들어가잖아요. 맨발 오는 거 저기 신들 싫어하시거든요. 어, 양말 신고 들어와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기 또 껌 같은 거. 얼마 전에 손님이 왔는데 껌을 씹고 있었어. 그랬더니 딱 밖에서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껌 뱉고 오라 하시더라고. 어, 그런 거. 예, 얘기 답답해서 찾아오는 곳이잖아. 그럼 이제 그, 어, 소위 말하는 예의, 예의를 좀 갖추고 오면은 참 고맙겠죠. 또 보통 예의를 갖추는데 이런 곳을 찾을 때는 덮으신 같은 거 한 클레씩 이어가지고 그래 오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